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영상을 올려달라는 댓글 요청이 많아서 오늘은 간만에 삼성전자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삼성전자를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고 있는 사업이 너무 많거든요. 스마트폰 점유율 세계 일 위죠. 그 다음에 티비 점유율 일 위, D램 일 위, 에스에스디 일 위, 자동차 전장도 일 위, 디디아이도 일 위, 스마트 사이니지도 일 위, 이미지 센서 이 위, 파운드리 이 위. 그냥 단순히 사업을 이것저것 많이 하는 정도가 아니라, 어, 많이 하는데 잘하기까지 합니다. 그것도 세계에서 첫 번째, 두 번째로 말이죠. 그래서 시간 관계상 모든 것을 다 다룰 수는 없고 오늘은 D램에 초점을 맞춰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D램, 어, 사실 이 아이티 쪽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굉장히 생소하실 겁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D램에 대해서 알 필요가 사실 없거든요. 이걸 어떻게 쉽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 아직도 고민이 되는데, 어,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오징어 덮밥을 먹을 겁니다. 오징어가 있어야겠죠? 또 오징어는 어디에서 나냐? 바다에서 납니다. 그럼 우리가 오징어 볶음 먹고 싶을 때마다 바다에 직접 가서 오징어를 잡아와야 될까요? 어, 그렇지 않죠. 마트에 가서 그냥 삽니다. 근데 심지어 우리는 마트에도 매번 가지 않죠. 한 번 갈 때 여러 개를 사놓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보관하죠. 왜냐하면 그게 편하기 때문입니다. 자, 반도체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는데, 어, 그 데이터는 어디에 저장되어 있냐면, 어, 에스에스디나 하드디스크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제가 실제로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 스펙을 캡처한 건데, 어, 잘 보시면 처리할 데이터가 실제로 있는 장소, 디스크 영, 디스크 일, 디스크 이 이렇게 총 세 개의 에스에스디가 있습니다. 아까 오징어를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오징어 덮밥을 먹기 위해서 바다에 직접 가서 잡아오진 않잖아요. 마트에 가서 삽니다. 또 마트에서 여러 개를 사와서 냉장고에 넣어 놓죠. 컴퓨터에서 데이터를 실제로 처리하는 장치가 씨피유인데, 어, 이 데이터가 너무 멀리 있는 겁니다. 에스에스디에 저장이 되어 있는데 이게 사실 겁나 느리거든요. 참고로 컴퓨터에서 가장 빠른 장치가 씨피유고 가장 느린 장치가 저장 장치, 즉 에스에스디 또는 하드디스크입니다. 너무 멀고 느리니까 당연히 데이터를 처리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죠. 자, 그래서 마트와 같은 중간 저장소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이 만드는 D램입니다. 여기서는 메모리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제가 설명을 붙여놨죠. 빠른 처리를 위해서 씨피유 가까운 곳에 데이터를 임시 저장. 아까 오징어로 따지면, 어, 동네에서 가까운 마트 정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즉 삼성전자 D램은 인텔이나 에이엠디 씨피유가 데이터를 빨리 처리하기 위해서 임시로 저장하는 역할을 한다. 만약에 이게 없으면, 어, 오징어를 그냥 바다에서 매번 직접 잡아와야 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비효율적입니까? 자, 근데 마트가 아무리 가까워도 너무 자주 가기는 또 귀찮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집에 냉장고를 놓죠.
이 냉장고에 해당되는 게 캐시 메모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캐시 메모리라는 것은 메모리보다 훨씬 빠른 씨피유 자체에 내장되어 있는 메모리입니다. 근데 캐시 메모리도 또 종류가 있거든요. 엘원, 엘투, 엘쓰리 이런 식으로 있는데, 뭐 엘원에도 데이터 캐시가 있고 뭐 instruction 캐시가 있고 뭐 깊이 따지고 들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씨피유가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는데 그 데이터가 어디에 있냐? 저기 멀리 에스에스디에 있습니다. 근데 에스에스디는 속도가 컴퓨터에서 가장 느립니다. 그래서 씨피유와 에스에스디 사이에 어, 메모리라는 임시 저장 공간을 놓게 되는데, 이거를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드는 기업이 삼성전자고요. 그 다음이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이 마이크론입니다. 근데 메모리가 아무리 빨라도 씨피유에 비해서는 여전히 느리거든요. 그래서 어, 이 씨피유와 메모리 사이에 엘쓰리 캐시를 놓고, 엘쓰리도 씨피유에 비해서는 여전히 느리니까 그 사이에 또 더 빠른 엘투 캐시 메모리, 엘투도 씨피유에 비해서 너무 느리니까 그 사이에 완충 역할을 해주는 엘원 캐시까지, 이렇게 중간 저장소가 자꾸 생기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오징어를 하나 먹기 위해서 처음에는 바다에 직접 나가서 잡아왔었지만 어, 이게 귀찮으니까 대형마트에서 사왔다가, 대형마트도 너무 머니까 집에서 가장 가까운 마트에 갔다가, 집에서는 가장 가깝다고 하나 여전히 나가기 귀찮으니까 그냥 냉장고를 하나 들여놓고, 이 냉장고 하나로 부족해서 냉장고를 또 사고, 두 개로도 부족해서 세 개를 사고, 이런 개념으로 D램이 탄생했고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얘기가 나온 김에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어, 엔비디아와 에이엠디가 만드는 지피유, 이 지피유가 또 컴퓨터 안에 들어가게 되는데 어, 얘는 다중연산에 굉장히 강점을 보입니다. 가장 핵심적인 처리 장치가 씨피유인 것은 맞는데 어, 씨피유라고 해서 모든 것을 다 잘하는 것은 아니고 아주 간단하면서도 동시에 처리해야 될 일이 많으면 씨피유보다는 지피유가 일을 더 잘합니다. 그래서 씨피유가 순간적으로 판단을 해서, 야, 이 작업은 나보다는 네가 낫겠다, 너한테 줄 테니까 너 이거 작업 끝나고 나한테 다시 가져와, 이렇게 지피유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씨피유를 보통 인간의 두뇌에 많이 비유를 하는데 뭐 그만큼 가장 핵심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어, 씨피유보다는 요즘에는 지피유가 훨씬 더 뜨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D램과 낸드플래시에서 삼성전자 점유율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D램 먼저 어, 이십이 년 사 분기 기준으로 사십오 퍼센트, 하이닉스가 이십칠 퍼센트, 마이크론이 이십삼 퍼센트, 이 세 기업만 합쳐도 구십오 점 팔 퍼센트가 됩니다. 사실상 그냥 삼 사 과점체제라고 보는 게 맞겠죠. 자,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 하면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 이렇게 삼 대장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낸드플래시를 기반으로 만드는 에스에스디 점유율을 보니까 삼성전자가 약 사십칠 퍼센트, 어, 에스케이그룹이 십구 퍼센트. 왜 굳이 그룹이라고 했냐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 몇 년 전에 인텔 낸드 사업부를 인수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하이닉스와 솔리다임 이렇게 합산으로 봅니다. 어, 둘이 합쳐서 십구 퍼센트.
물론 이것도 굉장히 큰 수치이긴 하지만 삼성전자에 비해서는 어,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어, 확실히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에서는 독보적인 기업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웨스턴 디지털, 미국 기업이죠. 십삼 퍼센트, 키옥시아, 옛날 도시바입니다. 일본 기업이고 약 십이 점 구 퍼센트. 그 다음에 마이크론, 미국 기업이죠. 팔 점 일 퍼센트. 오케이, 지금 잘 나가는 거 인정. 근데 영원한 일 등은 없잖아. 삼성전자 언제 훅 갈지 모르잖아. 자, 이거는 반도체 업계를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이미 메모리 반도체 업계는 약 십에서 십오 년 전에 어, 치킨 게임으로 정리가 됐습니다. 자, 물론 이건 D램에 한정된 얘기긴 하지만 어, 사실 에스에스디, 즉 낸드플래시도 상황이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D램은 세 개 업체, 낸드플래시는 다섯 개 업체가 나눠 먹고 있는데, 만약에 어, 낸드플래시에서 치킨 게임이 발생한다고 해도 삼성전자가 거의 모든 면에서 타기업을 압도하기 때문에 어, 일 등으로 살아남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단순 점유율만 봐도 그렇고요. 뭐 자본력, 기술력, 그리고 과거 전력으로 봤을 때, 어, 다른 업체들이 삼성전자에게, 어, 싸움을 걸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이 정도라도 삼성전자에 대해서 알고 투자하는 것과 단순히 뭐 그냥 국내 최고 기업이니까, 뭐 잘 나가는 기업이라고 하니까, 반도체 일 위 기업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무턱대고 투자하는 것과는 기본적인 마인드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주가가 빠져도 내가 제대로 알고 있는 기업이라면 별로 걱정이 되질 않죠. 오늘은 시간 관계상 극히 일부 내용만 다뤘는데, 어, 다음에 시간이 또 되면 제가 추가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